안녕하세요. 무식인의 장수TV가 오늘은 이 소래포구 상가 안에 재래시장에 왔습니다. 야, 오늘 날씨가 이제 그 여름이 다가온 것 같아요. 엄청 더워요. 자, 오늘의 소래포구 재래시장에 이 수산물 시세는 어떻게 되는지 한번 알아보려고 합니다. 자, 알아보기 전에 아직 구독하지 않으신 분은 그 붉은 글자에 구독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소래포구 재래시장의 오늘의 수산물 시세를 알아보러 가시죠.
너무 멀어갖고 안 돼. 딴 데 해야 돼요, 딴 데.
쭈꾸미 이번 주 끝나요, 아무튼. 예, 이제 산락이 들어가서 알이 너무 많아갖고 못 잡아요.
쭈꾸미 값이 내렸네 좀.
25,000원 하네.
알 많잖아, 이거. 뭐. 아니에요, 이거는 먹물이야. 이거는 집에 가서 이렇게 수돗물로 얘하고 얘하고 이렇게 섞으면
오늘은 쭈꾸미가 25,000원. 꽃게가 이제 알이 들었어. 요런 건 얼마예요?
언니 3만 원.
아, 3만원. 암깨가 요거는 3만원.
꽃게 뭐 드려?
요거는 얼마예요?
그거 3만 원.
큰 거는요?
큰 거 제일 좋은 건 4만 원.
아, 제일 좋은 게 4만원.
두 마리밖에 안 달려.
엄청 많이 내렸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꽃게가 어떻게 해요?
3만원, 3만 5천원, 숙회는 2만원.
아,
많이 내렸죠?
많이 내렸네.
예.
이렇게 큰 게 35,000원이네.
예. 근데 또 올라요, 이모.
맞아.
오늘만 좀 내린 거거든요.
오늘 이 안이 좀 싸네.
아, 싸네. 응.
예, 많이 써요.
난전보.
예. 근데 내일은 또 오를 것 같아요.
그렇지. 갑오징어도 10,000원. 왕새우는 18,000원. 꽃게가 엄청 크다. 왕꽃게 이건 얼마예요?
이거 키로에 35,000원.
암깨예요?
암깨.
암깨?
네, 알 꽉 찼어요.
근데 엄청 싸네. 키로에 35,000원이.
5만원 하던 거예요.
오, 그래, 암깨 맞네.
지금 18,000원.
18,000원.
저번 주에 10,000원까지 했었어요.
아, 많이 올랐네, 이거는.
이번 주 경매가가 올랐어요.
먼저 10,000원까지 했었는데.
그러니까 경매가가 올랐어요. 저번 주에 10,000원이었어요.
맞아. 오늘은 꽃게가 많이 내렸네요.
받아야 돼, 언니. 13,000원에 들어왔어. 언니는 내가 13,000, 15,000원 받아야 돼, 원래가. 왜 그러냐면 이거는 좋은 거야.
쭈꾸미도 오늘 많이 내리더라.
조금 많이 내렸어. 25,000원밖에 안 해.
그러니까 25,000원.
25,000원. 이거 국산이라고 해도 꽃게는 35,000원.
꽃게는?
얘는 암캐 숙회는 2만 원.
꽃게가
남자는 2만 원. 이거는 소래 거라 좋아요. 3만 원. 얘는 4만 원인데 3만 8천 원. 얘는 찜용. 얘는 얘가 좋은 거야. 4만. 요거는 3만 8천 원, 4만 원이야. 아이, 물건이 좋지.
최고.
요거는 3만 5천 원. 걔는 솔직한 얘기로 게장은 얘가 좋은 거고 찜은 얘가 좋은 거고. 요거 2만 원. 남자는 2만 원.
그럼 찌개.
이거를 대파는 사람이 아니야. 여기 정서적으로 파는 사람.
이거는? 이거는.
이렇게 2만 원.
아, 이거는 2만 원.
이거 2만 원. 거기 다 개미기야.
우리 먼저 번에 담가놓고 아직 먹지를 못했어.
가봐. 맛있게 먹었지? 게장 맛있다고 전화 온다. 오늘도 게장 다 나갔어. 대박. 언니도 가져올게.
대박. 오늘도 대박.
오늘도 대박.
<laughs> 오늘도 대박.
물건이 여기 게 있고 11개 있고 100년 정도
소래포구 재래시장 택배 됩니다.
아니죠. 좀 전에 들어와서 좀 전에 숙회 깔고 그다음에 암게 까는 거예요. 걱정 안 하셔도 돼. 꽃게는 사모님 딱 요만큼밖에 없어요. 이게 다 꽃게가 아니고요.
이건 얼마예요?
키로 2만 원 파는 거야. 18,000원 드려요. 사모님 내가 다리 없는데 하나 잘라봐 줄게.
아, 숙게예요? 숙게?
많은 걸로 드릴 테니까. 이건 암게야. 내가 깎아서 암게.
암깨는 얼마예요?
암게 3만 원.
암깨는 3만원. 와, 이건 얼마예요?
요거 15,000원인데 언니 촬영 13,000원 한 마리.
15,000원. 예.
13,000원 줄게, 13,000원.
크다, 크다. 그렇지?
돌게, 돌게.
여수 돌게가 이게 키로에 12,000원.
얘도 비쌀 때 비싸요.
와, 여기 10마리.
예, 10마리. 이게 부세인데 이 덕장에서 3개월을 가공해서 말린 거기 때문에 진짜 좋아.
이것도 부세잖아요. 다 부세잖아.
저는 뭐 사면 쩍쩍 일어나.
요거는요, 요거는 전골비가 아니잖아.
요거는 부세. 3마리 10,000원.
3마리 10,000원.
이거는. 근데 이게 훨씬 맛있어요.
이것도,
많으면은 반만 사시고, 아래 5마리에 3만 원 드리고.
아, 요놈은 3만원.
너무 좋아요.
요런 거는요?
이거는 10,000원.
아, 여기 10,000원.
이건 국산 참조기. 이거 2만 원.
삼조기. 요거는 2만원.
3만 원. 큰 거는 4만 원.
요거는 3만원. 큰 거는 4만원.
하나 사가시오.
박대는요?
박대는 제일 큰 거는 8마리에 요거는 8마리에 5만 원. 8마리에 4만 원인데 큰 거를 이렇게 2마리 더 주고 요거는 5만 원.
아, 요래 갖고 여기 5만원. 요거는 8마리 4만원.
예, 물어봐요. 요거는 4만 원. 얘 물어봐.
이게 키로에 38,000원짜리 4만원 주고 가재까지 담뿍 얻어갖고 지금 이렇게 크게 한 냄비를 지금 끓이고 있습니다. 이거 여봐. 가재랑
어마어마하고.
어마어마하게 이렇게 오늘도 또 우리는 푸짐하게 또 먹습니다. <laughs> 좋겠수, 영감.
아주 좋아요.
<laughs>
우리는 이렇게 참 행복하게 지내고 있습니다.
<laughs>
유튜브 찍고 맛있는 거 먹고 아주 좋습니다.
뽕도 보고 님도 따고 또 뭐 이봐요. 나 춤이
네, 이거 보세요.
꿀떡 하고 넘어간다.
이렇게 보십시오. 이렇게. 와, 이거.
게 엄청 크지. 이게 두 마리가 1kg예요. 두 마리가.
어휴, 어휴, 이게.
알도 꽉 차고 이게, 예. 저번에 왔을 때는 이게 키로에 6만 원 했거든요. 오늘 38,000원 하더라고요. 와. 저번에 왔을 때보다 22,000원이 내렸어요. 그러니까 얼른 쌀 때 먹자고 내일 오면 또 다르대요. 그래서 얼른 쌀 때 먹자고 지금 산 거예요.
이게 매일 다릅니다. 이게 오늘의 시입니다.
예, 예.
오늘의 시세.
오늘 시세. <laughs> 보기만 해도 행복합니다.
이거
보기만 해도 행복해요. 게가 이렇게 살과 알이 꽉 찼네요. 우리는 행복합니다. 이렇게 오늘도 게탕을 끓여 가지고 이제 우리가 맛있게 먹겠습니다.
게 익었나?
익었어요. 뭐 생걸로도 먹는데 어때? 비싸요.
살. 와.
맛있어요?
그래서 달아, 달아.
달지. 당연히 풀풀 살은 걸 지금 해놨는데 달죠.
진짜, 진짜.
야, 정말로 끝납니다. 참 많이 잘 잡혔네요. 벌써 한 개 뚝딱 뜯고 두 개째.
와. 와, 이거.
나도 여기 한 개.
아이고. 오, 야, 이거. 야, 이 살 좀 보세요, 알.
뚜껑에 알. 야, 뚜껑에도 알이 저렇게 붙었다. 이게 반쪽 알인데.
와.
와, 맛이 좋아요?
어.
이렇게 많이 먹었어요. 껍데기가 이렇게 많이 나왔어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도 우리가 소래포구에 있는 재래시장 안에 꽃게와 가재, 뭐 생선이라든지 쭈꾸미 이런 시세를 한번 알아보러 왔는데요. 여기 오니까 꽃게가 오늘 많이 나오고 꽃게가 저번에 왔을 때보다 많이 저렴해졌어요. 그러니까 꽃게가 조금이라도 쌀 때 많이 드세요. 그래서 우리도 오늘 사다가 찌개랑 이렇게 맛있게 먹었거든요. 너무 맛있고 달더라고요. 예, 오늘도 무식인의 장수TV가 재래시장에 와서 모든 수산물 시세를 알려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